검정색에 이 위에 이거는 피해야 돼. 이게 최악이야. 가방이 본인 거라면은 이거는 실패양. Hi 명품들 할로할로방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할 것은 사연을 보내준 사람들을 한번 랜선으로 상담을 해보겠습니다. 랜선 상담소. 어이 뭐야, 난 줄 알았어. 내 이름인 줄 알았어. 김기강 씨고요.
아, 이게 여자친구가 보내준.
아, 여자친구 강혜림님 사연입니다. 아, 여자친구분이 직접 보내주셨나봐요. 어우, 그래도 여성 구독자가 또 좀 있네요. 저에게는 만난 지 2년 된 보컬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아, 보컬리스트야. 첫눈에 반한 저는 그대로 직진했고 소개받은 지 이틀 만에 그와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소개팅할 남자친구의 모습은 그의 친구들의 노력이 빚어낸 결과물이었을까요? 하고 연애 초반 때 깔끔했던 모습을 보여주세요. 멋있어요. 얼마 후 남자친구 패션 센스는 와, 아, 여름엔 사타구니 찢어진 냉장고 바지만 입고 다녔거든요. 사타구니가 찢어졌다고? 너무 빡쳐서 <laughs> 남자친구가 그거 입고 잘 때 시원하게 더 찢어주었어요. 그랬더니 다른 냉장고 바지를 <laughs> 사더라고요. 먼산. 물론 남자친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의 패션 센스는 중요하지 않아요. 옷을 잘 입으면 엄청 괜찮을 만한 쉐입인 것 같아요. 얼굴도 많이 안 큰 것 같고. 근데 원래 등치 있으신 분들이 이런 농구 박시한 민소매티를 많이 입어요. 그러니까 편함을 추구하다 보면 패션은 망가져요. 어쩔 수 없어. 큰 옷 입는 사이트를 찾아서 거기서 조금 댄디한 아이템들을 여자친구랑 같이 골라서 입으면 안 불편하고 편하게 입을 거예요. 냉장고 바지만큼 편하게 입을 것 같고, 여자친구분이 어쨌든 패션에 관심이 있으신 것 같으니까 오빠가 입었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무대에 이 옷을 입고 올라갔으면 좋겠어. 스킬을 써서 약간씩 변화를 시키시면 사람도 어쨌든 감정의 동물이어가지고 옷을 입고 본인이 괜찮다는 느낌이 들면 그쪽을 추구하게 돼요. 이승준님, 170cm 75kg, 28살이고요. 현재 저는 입식 격투가로 활동하고 있는 아, 이게 그래서 챔피언. 어우, 그래도 벨트가 많네. 그리고 이렇게 바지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스폰서가 있잖아요. 그럼 잘하시는 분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예. 마침 옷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매일 운동만 하다 보니 거의 운동복만 입어서 어떻게 옷을 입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런 분들은 진짜 쉬워요. 대체적으로 봤을 때 머리가 좀 간편해야 되거든. 투블럭 커트를 많이 하시더라고 보통. 근데 이런 커트 머리를 하면 다 뭐 무슨 옷을 입어도 세 보여. 약간 좀 쨍한 옷을 입어도 훨씬 세 보이고 되게 멋부린 느낌 나고 그래. 좀 세련된 모습을 보이고 싶다 그러면 비니나 아니면 뭐 볼 캡 같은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그럼 엄청 깔끔해 보일 거예요. 지금 위에 이 니트 입은 거 엄청 이쁘잖아. 이 니트 컬러가 진짜 이쁜 거거든. 이게 검정 셔츠가 아니라 좀 더 연한 그레이 셔츠였으면 훨씬 이뻤을 거예요. 진한 색이 위에 올라가면 다 죽어. 워낙 뭐 운동을 하시는 분이라서 옷 입는 거에 대한 사이즈적인 고민은 없으실 것 같아요. 편하게 그리고 입어보시고 이것저것 많이 해보시고. 올해 의사국가고시 치르는 25살 의대생입니다. 아유, 화이팅 하십시오. 평소 나에게 맨투맨 3가지랑 슬랙스 2종류가 있다면 가능한 코디는 6가지라고 생각할 만큼 경우의 수학이네. 생각할 만큼 패션 고자예요. 귀엽다. 되게 동안이네. 25살보다 더 어려 보이는데? 좀 칙칙한 색깔의 옷만 입어요. 그리고 가방이 본인 거라면은 이거는 실패해요. 최대한 단정하고 깔끔하게 보이고 싶으면 슬랙스보다는 청바지 쪽이 훨씬 더 좋고요. 여기에 검정 신발 말고 컬러풀한 신발을 좀 신었으면 좋겠어요. 그 맨투맨도 물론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지만 너무 자주 입으면 심심하기 때문에 일단은 기철 씨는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찬학 씨 32살이고요. 71kg 80kg. 평소 스타일은 주로 추리닝을 많이 입고, 저는 평소에 패션에 대해서 검색할 때 어깨가 넓어 보이는 방법, 다리가 얇아 보이는 방법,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방법, <laughs> 발이 작아 보이는 방법. 이거 전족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내 신체적인 콤플렉스를 감추는데 초점을 뒀습니다. 발이 크시나 봐. 하지만 그렇게 해서 산 옷들 중엔 실제로 이 부분이 저와 어울리지 않아 반품시킨 옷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옷을 살 수 없게 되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칼라 조합이 봐봐요. 검정색에 이 위에 이거는 피해야 돼. 이게 최악이야. 이 운동화를 좋아하시나 봐. 발 작아 보이는 방법에서 사셨나? 입을 때 뭐 방법, 뭐 발이 작아 보이는 방법, 뭐 어깨가 넓어 보이는 옷, 뭐 이런 것 자체가 좀 일단 잘못된 거고, 자기 몸이 어떤지를 알아요. 어깨가 좁은데 어깨가 넓어 보이게 입으려고 계속 하면 분명히 과부하가 옵니다. 블랙진을 입으실 때는요, 위에 블랙 옷을 입거나 아니면 진짜 그레이 계통 옷이나 아니면 이런 고동색 갈색 계통이 훨씬 낫지, 맨 왼쪽은 제일 좋아요. 여기에 비니 같은 거 하나만 쓰셔도 훨씬 젊어 보일 거예요. 이 더비 슈즈도 새건 것 같아. 다 새로 사신 옷이야. 근데 이거는 검은 바지에 기장감도 굉장히 지금 좋고요. 발이 얼마나 크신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너무 발이 작아 보여요. 넘어질 것 같지 않아? 가다가? 오히려 사이즈를 up시켜서 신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비율이 아마 맞을 거예요. 변진규님 178cm에 88kg. 옷 사기 진짜 힘든 체형이죠. 형님처럼 입고 싶지만 마냥 큰 옷이 아닌 적절하게 체형을 가리고 싶습니다. 상체가 길고 하체가 짧은 슬픈 인간입니다. 체형을 가릴 수 있는 스타일로 입고 싶습니다. 아, 근데 여름에는 체형을 못 가려요. 여름에는 체형 커버가 안 돼요. 그냥 귀엽게 자기 몸을 인정하고 거기에 알맞는 옷을 입는 게 좋은 거지. 색 조합은 굉장히 좋아요. 이런 건 이뻐요. 약간 그린빛 나는 블루 계열의 옷과 청바지 찐청, 흰 운동화 이런 거는 너무 좋고, 이런 카키의 브라운 컬러 매칭도 굉장히 세련된 매칭입니다. 뭐 그냥 막간을 이용해서 바지 사이트 좀 바지 브랜드를 좀 얘기해드리면, 파타고니아 바지, 그 다음에 그라미치라고 저번에 제가 여기도 밴딩 바지이기 때문에 바지가 좀 사이즈가 크게 나와요. 여기도 괜찮아요. 그러고 4XR 요 세 가지만 좀 잘 돌려서 입어봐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브랜드로 따졌을 때는 아크네 같은 경우에도 큰 사이즈까지 나와요. 막 36 이런 것까지 나오니까 좀 고가기는 하지만, 이렇게 해서 제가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기에서 일단은 좀 찾아보시고. 이시환 씨, 아이고 5살 일이야. 아 귀여워. 옷 왜 이렇게 잘 입는데 나보다 잘 입네.
너무 귀엽다. 이거 마지막은 양준일인데, 양준일 아저씨, 그치? 딱 밑에 뉴발란스 신는 거 봐봐. 아버지가 엄청 패션에 그게 있으시네. 시완아 이대로만 자라다오. 다음 김우진 씨 24살이고요. 항상 옷을 입으려고 하면 고민됨. 그래서 이 옷을 이것저것 많이 삼. 하지만 그 옷들을 조합하기 어렵고 입고 나가면 뭔가 아쉽고 부족하지만 옷 입다가 시간이 촉박해 그냥 나감. <laughs> 스트레스는 부담스럽고 딱 기방형 인스타처럼 입으면 소원이었겠음. 이면 오른쪽은 되게 깔끔해요. 좋은데 이게 옷을 하나를 사면 거기에 맞춰서 다른 옷을 사야 되는데 그냥 그 한 단품만 보고 계속 이쁘다고 사서 그래. 롤업을 할 때는 절대 발목 양말을 신으면 안 돼. 발목이 어설프게 올라온 양말은 그냥 다 덮는 게 나아요. 일단 평소 스타일은 아직 딱히 스타일이라는 게 없고요. 혼자서 옷을 고르고 사다 보니 저한테 이게 어울리는지 아닌지 막막하네요. 구독자 사연 당첨되고 싶어 거울을 이번에 샀다고? 이거 찍으려고? 열정이 대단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보다 마르셨기 때문에 옷이 태가 훨씬 더 잘 나오시고, 예, 블랙이랑 브라운으로 컬러 매칭을 아주 잘 해주셨고 비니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예, 이런 스타일의 룩은 되게 좋고 바지 기장도 아니면 청바지에 뭐 더비 슈즈 같은 거 그런 거를 매칭을 하셔도 다른 느낌의 옷이 됩니다. 헤어스타일이 조금 여기 위에 올라오고 요게 있죠? 요게 조금 뭐랄까 그런 느낌이라서 요 헤어스타일만 머리를 아예 더 붙여버리시는 게 더 어울릴 수도 있고, 안경도 지금 뭐 이게 브라운 계열 뿔테를 쓰신 것 같은데 스틸 제품 아니면은 검정 뿔테 같은 거 하나 쓰셔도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런 청바지 디테일 들어간 것도 너무 잘 어울리고 여기에 되게 잘 어울리는 신발을 신으신 거예요. 예, 너무 좋습니다. 뚝 떨어지는 레귤러 핏 청바지에는 이런 숏패딩이 엄청 잘 어울립니다. 반스 이런 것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97맥스 한 켤레 사는 가격으로 반스 세 켤레 살 수 있으니까 제 인스타나 아니면은 뭐 패션적으로 좀 괜찮은 인스타를 보고 기방시 채널을 좀 보시면서 조금씩 조금씩만 아이템을 구비하셔도 뭐 1년도 안 걸려서 많은 아이템을 아마 갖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다 사연들을 읽어봤는데 몇 분 좀 눈에 보이는데 일단은 잘 선별을 해서 다음 옷고르자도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옷고르자 랜선 상담소였습니다.